아니, 여기에 제가 정말 T적인 모먼트로 굉장히 굉장히 이해를 할 수 없는 그런 말이 있었습니다. 가치코이 안 하신다면서요? 여러분들 최애는 가치코이를 해야 돼? 아니, 그냥 여러분들의 애착 인형 같은 거 안 돼? 여러분들의 절친 같은 거 안 돼? 여러분들 그 침대에다가 올려놓은 머리맡에 올려놓는 그 친구 있잖아요. 가치코이? 그 가치코이는 좀 무리. 나는 그거 좀 무리인데? 제가 제가 진짜 그런 거 무리거든요. 그런 게 좀 없거든요. 그런 세포가. 밀림만의 애착 인형 할래요. 죄송합니다. 저 애착 인형 없습니다. <laughs> 날 애착 인형으로 삼아! 라고 해놓고 자기는 애착 인형 없기. 아, 물론 물론 설레거나 이러는 것도 있기는 하지. 근데 그게 약간 예. <laughs> 가치코이 느낌은 아니라고? 그럼 가치코이는 뭐야? 잠깐만, 잠깐만. 나 방송 끝내기 전에 이건 알아야겠어. 잠깐만요. 오늘 방, 잠깐만. 그래서 가치코이가 뭔데 토론장. <laughs> 알려줘! 가치코이가 뭔데? 나는 솔직히 가치코이 하면은 그냥 집착하고 나만 봐! 막 이러는 그런 건 줄 알았거든요. 집착하고 그러는 게 약간 가치코이, 가치코이의 부분 아니었어요? 그건 그냥 매너라고요? 헌신적인 상태에 사랑한다. 어, 그러면은 절친이랑 뭐가 달라? 어, 아, 그니까 저는, 저는 그거라고 생각해. 가치코이는 결혼 대상으로 보거나 결혼, 망상으로 이미 결혼까지 한 사이라고 생각하는 그런 거라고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. 저흰 결혼을 안 하고 애착 인형으로 쓸 거니까 이리 오세요. 그, 제가 일단 갈 순 없잖아. <laughs> 아, 너무, 너무 티발씨였나요, 방금? 나는, 나는 진짜 주변 사람들한테서 인정받은 연애세포가 없는 그 <laughs> 연애세포가 그 죽어버린 그런 케이스의 사람이고, 제가 여러분들한테 다 보답을 할 수 없을 거란 말이야. 그러니까 저는 여러분들이 그 그냥 저한테 아예 그런 류의 바람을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마음인 거야, 그냥. 그러니까 연애 감정을 빼고 내가 이 사람이 잘 됐으면 좋겠다. 아, 뭔가 내가 기분이 좋아. 내가 이 방송에서 뭔가 그 치즈를 쏘면서 밀림을 패면서 <laughs> 뭔가 이상한데? 뭔가 이상한데요? 어, 맞아. 어, 맞아. 그러니까 너무 남 너무 나한테 막 이걸 이렇게 말해도 되나? 과몰입을 안 하면 되나? <laughs> 그냥 그냥 친구처럼 놀자.
아니, 사람의 내면을 보란 말이야. 내면을 보란 말이야. 리본 밑에 사람 내면을 보란 말이야. 빨간 약이요? 그 리본 밑에 있잖아. <laughs> 리본 밑에 있잖아요.